이제 그 친박 청산이 이제 시작됐다. 근데 이것이 자의적 청산이냐 타의적 청산이냐.
예. 음.
그래서 이제 친박의 문제를 한번 우리가 깊이 있게 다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참 유감스러운 게 지금의 이 보수가 씨를 말릴 정도로 괴멸이 된 거는 친박의 몫이 박근혜 전 대통령만큼 큽니다. 근데 이제 보수가 친박이라는 하나의 참 태어나서는 안 될, 그 정치인들을 또 그 파벌을 어떻게 보면은 적어도 보수 내부에서 스스로에 의해서 자정, 자체 청산을 했어야 됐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이 문재인 정부의 적폐 청산이라는 이름 아래서 특활비를 먹었다, 뭐 사용을 했다, 이런 아주 구질구질한 측면에 있어서 아주 지저분하고 더러운 타의적인 강제적인 적폐가 되어서 청산을 당한다는 게 보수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가슴이 아프고 비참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까지 됐나 하는 자성도 하게 됩니다.
음. 진짜 구질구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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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보수를 바라보면서 아주 건전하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분들이 보수에 박수를 보내면서 자기도 스스로 보수를 가치를 지키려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이 보수를 보면 그냥 열심히 산 사람, 세금도 열심히 내고 옷도 이렇게 깔끔하게 우리 봉도사처럼 늘 단정하게 차려입고 다니는 사람, 응?
예. 예. 어허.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네.
예. 어허.
그리고 또 돈도 굉장히 좋아해서 돈도 많은 우리 봉도사 같은 분이 사실 보수예요.
MI 보수? <laughs>
그러니까 이 봉도사는 이 입만 진보지 아주 완벽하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는 보수의 모양새를 하고 있다고 봐도 옳은 말이죠.
예. 예. 그거야 뭐.
네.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이 정말 친박에 보면서 요즘 특활비 보면서 그런 얘기들 해요.
<laughs> 네.
어디 가서 보수한 얘기 못 한다고.
진짜 이 보수는 진짜 이 보수의 경우에는 뭐 부패로 망한다는 옛날 말이 있긴 있지만 보통 그 정치권에 있지 않은 보수들은 참 돈 문제 깨끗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예.
왜? 자기가 피땀 흘려서 세금 내고 돈을 번 사람이기 때문에 돈의 가치를 알고 남한테 이렇게 돈을 뭐 함부로 빌리지도 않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열심히 해서. 예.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참 저도 이게 어디까지 갈 건가, 막장이 어딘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최근에 원세훈 우리 그 2부 3부에서도 다뤘는데 원세훈 그 스탠퍼드 대학에 200만 불 보내놓은 거.
네. 그래서 그것도 아마 좀 더 이제 따져보긴 해야 되는데,
사실을 밝혀주면 그 경악할 일 아니에요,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특활비 그 이상이겠죠. 그 상상 이상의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친박의 몰락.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박근혜와 친박의 공생관계 서로 필요해서 지금까지 온 거 아니에요.
철저하게 필요했고 정말 악어와 악어새의 관계죠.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 친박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어요.
예.
이 능력이 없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지는 있고 능력은 없다는, 또는 지역 기반은 있고 전국적인 진영을 초월한 지지를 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예. 아. 예.
박근혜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정치적인 모양새라든가 정치적인 감성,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는 저는 매우 뛰어난 정치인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리고 맨 처음에 이제 제가 같이 일을 하기 시작했을 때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절대로 어디 가서 물론 아는 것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나중에야 알았지만 근데 굉장히 겸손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아는 체를 하지 않고 늘 이제 고개를 끄덕이면서 사람의 말을 듣고 가끔 가다가 깨는 질문하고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어떤 신호로 보였냐면은 이른바 이제 나중에 골수 친박 내지는 친박 언저리가 된 사람들로 하여금 저 여자는 내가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는 여자다.
어. 음. 아.
나의 그 꼭두각시, 나의 인형이 되어줄 여자다.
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이런 정치인은 박근혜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이 야당 쪽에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 야당.
음.
모 국회의원을 보면 얼굴 참 대단하게 좋죠.
음.
정말 그 현숙하고 다정하고 이렇지만은 그 사람도 정말 컨텐츠가 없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부정부패에 연루가 됐고 똑같은 길을 갔던 모 정치인이 있었죠.
음. 음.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굉장히 비슷한 과인데요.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런 것을 매우 용의주도하게 관리를 했어요.
음.
그 사람들에게.
아, 자기 무능력을 관리했어요?
그렇죠. 절대로 초반에는 레이저도 쏘지 않았고요.
오. 음.
그다음에 어떤 사람에게 너는 나에게 맹목적인 충성을 다해야 된다. 이런 신호도 주지 않았어요.
음.
굉장히 불쌍하게 보였어요.
음.
그 아련하고 약하고 나약하게. 그러니까 또 이제 TK 지역의 남성 국회의원들이나 정치 지망생들은 내가 막 저 여자 지켜줘야지 않으면 누가 안 지켜주노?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웃어도 슬퍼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이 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TK 지역에 있는 분들은 보기만 해도 눈물이 그냥 또르르 난다.
음. 눈물 난다.
이런 이제 굉장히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모양새를 했죠. 그러면서 TK 정치인들은 자기의 지역 기반이 아니면은 수도권에서는 절대로 당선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예. 음.
전국적인 지명도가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품앗이를 해준 거예요. 철저하게.
아.
그러다가 이제 이런 공생관계에다가 품앗이를 해준 거죠.
정말 공생관계네요. 음.
정말 칭찬할 게 없지만은 서로 칭찬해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아까 왔던 정봉주와 뭐 친구들이라든가 뭐 이런 전에 저한테 비슷한 얘기 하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그런 <laughs> 애정적 디스예요.
왜 디스를 하세요, 벼랑을? <laughs>
그래서 이런 관계 속에서 서로의 이 키자랑을 나도 키가 작고요.
예.
그대도 키가 작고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TK라는 지역 기반과 그다음에 왕족이나 다름없는 박근혜라는 자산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서로가 말하자면은 단점을 보완해 가면서 공생과 품앗이를 해서 굉장한 선거의 위력을 발휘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관계 속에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점점 더 공고하고 야무지고 단단한 권력 기반을 구성하게 된 거죠. 그렇게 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눈빛도 날카로워졌고 처음엔 안 그랬어요.
아, 처음엔 안 그랬었어요?
그리고 태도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오만해졌고 또 TK의 이제 친박들을 자칭하는 의원들은 나중에 내가 골박이다, 내가 원박이다, 뭐 이렇게 가면서 그 충성도라는 것이 그렇죠.
오. 죽박도 있었어요, 죽박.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충성한다는 그렇게 하면서 그 충성도 같은 것도 매우 기이한 형태, 이 민주주의 사회에선 있을 수 없는 단 한 사람만을 위한 그런 형태를 이제 나타냈던 거죠.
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남성 정치인들은 능력이 없다는 점을 매우 환영했어요.
아, 앞에 얼굴마당으로 세워놓고 충분히 그 뒤에서 자기가 호가호위하면서 할 것을 다 할 수 있다?
네. 그런 것도 있고 절대로 경계할 만한 여성이 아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아마 경험은 하셨겠지만 일부러 어수룩하게 보이고 일부러 무슨 일만 있으면 눈물을 똑똑 흘리고 그리고 뭐든지 도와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거 처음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나오는 여성 정치인들이 있어요. 그런 점에서 자기가 할 말을 따박따박하고 아, 나는 이런 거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예.
라든가 뭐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이런 여성 정치인보다 얼마나 편하고 좋았겠어요. 박근혜는 그런 남성들의 심리를 꿰뚫었던 거예요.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지금.
네, 많이 경험했죠.
아, 예.
응? 사실 그런 거는 꼭 여성 정치인이 아니더라도 이제까지 봉도사가 사귀었던 여성 중에서도 아, 도와주세요. 저는 이런 거 못해요. 이렇게 하면은 막 도와주고 싶고 저 여자를 지켜줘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경험 해보셨잖아요.
예. 사귀었던 여성은 우리 집사람밖에 없는데.
남성으로서.
<laughs>
<laughs> 알았던 여성. 어?
그렇죠.
연애했던 여성은 많죠.
아, 연애했던 여성도 연애라고 하는 걸 제가 결혼해서 처음 알았어요.
<laughs>
그 연애란 용어를.
네, 그러시군요.
<laughs>
<laughs> 그런 얘기 꽤 많은 남성들이 하시더군요.
예. 근데 블로그에 가장 큰 죄를 저지른 사람은 친박이다 라고 쓰셨어요.
네. 네, 네.
그러나 지금 공생관계까지는 좀 이해가 되는데 그
그러니까 그 친박들은 이제 저보다 다 정치적으로 경험이 많은 분들이었어요. 제가 정치권에 들어왔을 때. 근데 저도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말 이상하다. 대통령이 됐다가는 나라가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한 1년도 안 걸리고 한 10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와.
근데 이분들은 정말 산전수전을 겪었던 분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후 후보가 되는 것 자체가 보수의 괴멸과 맥락을 같이 한다는 걸 알았을 거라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캠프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네거티브 담당을 했던 의원들, 지금 모 정당의 대표가 됐던 분도 있고 또 지금은 이제 김치 스캔들로 물러났던 이혜훈 의원도 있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문제점을 말하자면은 요새 어린애들 말로 쉴드를 친다, 방패를 치는 그런 언어 같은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복귀해 보면 낯뜨거울 정도예요.
예.
가령 예를 들면 최태민, 아, 그 옛날 사람이고 죽은 사람인데, 그리고 아무런 관계도 아니고 모른다고 했는데, 최태민이란 존재를 잘 모른다고 했는데 얼마나 박근혜 그 후보가 약점이 없고 문제가 없으면 그 옛날에 죽은 남자까지, 응?
예.
말하자면 데려와 갖고 지금 불러와 가지고 소환해서 이렇게 디스를 하느냐, 네거티브를 하느냐.
얼마나 결점이 없으면.
그렇죠. 그리고 또 한 분은 이런 말을 했죠. 자기가 이제까지 봤던 정치인 중에서 이렇게 애국심에 불타고 이렇게 사심 없고 오로지 나라만을 생각하고 동시에 이렇게 능력 있는 후보는 없었다.
그 하나의 프레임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런 말을 했던 사람들이 지금 현직 정치인으로 국회의원으로 있고 당대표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인물이요.
네.
지금 이제 탈당을 했지만 이정현 당시 대표 같은 경우는 막 이 충성심에 눈물도 흘리고 그랬잖아요.
네.
그게 다 쇼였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어디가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어디가 있는지. 지금 자기 지역구에 꼭 박혀서, 응?
예.
탈당을 해서 박근혜 얘기는 비읍자도 꺼내지 않으면서 지역구만 그냥 살방살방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 그의 눈물과 그의 맹목적 충성이라는 게 목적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에게 그대로 가르쳐주는 거 아닙니까?
만약 진정한 친박이면 박근혜 구속되는 박근혜 대통령으로서 목숨을 걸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뭐 그렇죠. 옛날에 사대부들은 그랬잖아요. 정말 자기가 이 고했던 또는 자기가 모셨던 군주가 저기 일을 당하게 되면은 머리를 풀어헤치고 관직을 물러나고, 응?
예.
정말 그 이 돗자리 깔고서 식음도 전폐했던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 살방살방 돌아다니면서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면은 이 친박의 민낯을 그대로 알 수 있는 거죠.
이정현을 보면 친박의 민낯을 볼 수 있다.
네. 그리고 그 이정현을 보고 그렇게 흐뭇해하면서 산의 진미로 한상 차려냈던 박근혜 대통령과 그 청와대 아, 전 정말 부끄러웠어요. 저도 뭐 먹어보지 못했지만 뭐 그 트리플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나왔대잖아요.
예.
캐비어도 나오고 말이 안 되죠.
참, 진짜 그 아까 말씀을 드려보면 그래갖고 TK 그쪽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는 정치인들. 그러니까 수도권엔 친박이 없어요.
수도권의 친박이라고 하면 뭐 홍문종이라든가 윤상현 이 정도인데 윤상현 자체는 사실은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사위라는 저는 뭐 그런 게 대단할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또 지역에 가보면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홍문종, 윤상현 딱 그분 떠올라요. 예. 어마어마한 거로요.
그러니까 일단 아는 거고요, 이름을. 그리고 윤상현의 경우는 능력은 있어요. 굉장히 아는 거 많고 공부 많이 했고 영악하죠.
아, 좀 이렇게 총명한 것 같아요. 그러진 않아요? 영악하다.
영민하죠. 좋게 말하면. 아주.
영민, 예.
그리고 이 지역구 관리하는 데는 독종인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2시, 3시까지도 룸살롱을 무지 좋아해서 룸살롱에서 술을 정말 여기 머리 꼭지가 돌 정도로 마시면서도 새마을 부녀회에서 청소를 하면은 4시 반에 딱 나와서 같이 빗자루로 청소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어, 음,
그런 정도로 그 의지나 결기라든가 또는 뭐 자세는 좋은 의원이라고 보고 홍문종 의원 같은 분은 지방의 토호예요.
아, 음, 음. 그렇죠.
네, 엄청나게 그 이제 귀당이었던 당의 이 강모 의원과 더불어서 경기도의 양대 사학의 아들인 거죠.
의정부에.
그러니까 세습이에요, 또.
아, 홍문종도 사학이에요?
네, 엄청난 사학의 그 아들이고 또 세습 의원이에요.
예. 강 누구도 있었죠, 우리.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약간 이 별과로 다 별정으로 둬야 되겠죠.
예. 예.
이미 이제 그 기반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샵 1035 문자 보내주시기 바랬고요. 자전거 탄 풍선. 작가님 말씀 바로 개봉한 사이다처럼 시원합니다. 2992님, 자기들 이익만 위해 행동하는 정치인을 어느 국민이 좋아하겠어요. 아까 10개월 걸렸다는데.
네.
아, 이 박근혜 전 대통령 방안에 10개월 걸렸는데 무슨 특별한 사건이 있었나요? 계기.
아니 뭐 저기 저는 이렇게 이 첫눈에 사랑에 빠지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첫사랑하고 결혼하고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요. 봉도사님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가는 거죠.
이제 나 첫사랑 결혼.
근데 저는 그 지적 능력이 너무나 이 얄팍하다는데 굉장히 놀랐어요.
예.
사설을 열심히 조각조각 이렇게 잘라갖고 읽는데 사설의 내용을 이해를 하지 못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이 말하고, 네, 그랬어요.
진짜 그랬어요?
자신이 말하고, 저는 뭐 경험 많이 했죠.
음,
자신이 말하고 나서 그 말이 엄청난 말인데도 그거를 그 해맑은 얼굴로 이렇게 확인을 한다든지, 왜들 저렇게 놀래냐고 한다든지, 이런 거 같은 것이 굉장히 놀랬죠.
음,
그러니까 이 지성이라는 게 정치인에게 아마 이제 정치쇼로 보는 분들은 뭐 그렇게 중요하냐 하실지도 몰라요.
음,
우리나라 정치인들에게 뒤셔가지고. 그러나 지성이라는 거는 정치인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이거는 결단과 판단을 할 수 있는 기본 능력이고, 그럼 지성을 어떻게 알아보느냐.
그렇죠.
말이 되고 글이 되는 정치인이고 공감 능력이 있어야 돼요. 공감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많이 알고 읽고 경험하고 자기가 함께 이야기를 나눴다, 대화를 나눴다는 건데, 박근혜 대통령의 불통이라는 게 정치인으로서 결격이라는 걸 우리 온 국민이 절감을 했는데 결국은 지성의 결핍에서 오는 겁니다. 불통이라는 거는.
야, 근데 진짜 다 알았어요. 의원들이 알면서 그랬을까?
다 알았죠. 얼마나 능구렁이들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이 순진한 거예요.
야, 근데 다.
네. 만약에 우리가 그들처럼 늘 힘과 권력에만 맹종하면서 쫓아다녔으면은 우리 지금 이제 국회에서 한 4선쯤 돼가지고, 응?
그렇죠. 우리 동창생들이 다 사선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느긋하게 의원들을 이렇게 쪼아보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같이 방송하고 있잖아요.
예. 사선된, 이제 저는 그 이제 우리 동창들 모임 하면 다 사선들이 됐으니까.
네. 네.
그 이제 하면은, 다음 정치일전 장관을 갈까? 단체장을 출마할까? 이러고 이제 고르고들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냥 술이나 드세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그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그 인간적으로 불쌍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봉도사님도 지금 계속 사면 바라고 있는데 방송을 하세요. 저는 방송도 해보고 정치도 해보고 이것저것 다 해봤거든요.
예.
근데 한 자유로운 자기의 뭐요?
하나 안 해본 거 있잖아요. 감옥 안 가보셨잖아요.
아, 그렇지만은 여성으로서 제가 태어난 게 그게 일생을 통한 감옥이었어요.
<laughs> 예, 예.
특히 아이에 대해서.
팍 꽂힌다, 가슴에. 예.
모든 엄마는 스스로 아이가 열쇠를 갖고 있는 감옥에 갇혀 있어요.
맞아요.
그거는 아이가 그 자물쇠를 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진짜 감옥에 갇혀봤어요.
작가의 표현 맞네요.
그러니까 제 앞에서 어디 1년 갔다 왔다고 감옥에 얘기하지 마세요. 아이를 낳는 거는 우리가 이러잖아요.
토탈 3년으로 좀 봐주세요.
모든 엄마는 종신형을 <laughs> 받는 거다.
아, 아니, 가슴에 딱 꽂혀요.
<laughs> 그래요. 네, 아빠들도 그럴 거예요.
예.
네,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 어렸을 땐 잘 모르는데 어른들이 싸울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애 키우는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애가 있으면 함부로 인생을 대할 수도 없고 조금 더 숙여.
네. 저도 애 낳기 전에는 세상 무서운 줄 몰랐어요.
예.
그러다가 애를 낳고 그 아이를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세상에 대해서 무릎을 꿇게 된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는데 최경환 최경환 의원이 꼬리 내렸다?
아, 네. 저는 끝까지 버틸 줄 알았어요.
예.
왜냐하면은 검찰에 나가는 것 자체가 자신이 너무나 뭐가 많기 때문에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나간다고 하는 걸 보면은 빨리빨리 이제 대충 오고 가는 이제 이 말 속에서 이 바게닝을 할 생각을 하고 나간다.
저도.
저는 이렇게 봐요. 네.
전병헌도 기각됐겠다.
네, 그렇죠.
예, 김관진, 예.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왜 또 이 파이트를 지우고.
그러니까 이상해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거는 뭔가가 있었다고 봐요.
어제도 우리 방송에서 얘기를 했는데,
정치적인 압력이.
김관진, 임관빈도 구속적 불셈에서 나와. 그럼 나도 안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그럴 수 있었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자신이 뭔가를 얘기를 해주면서 이거는 좀 파이트로 지워주시고요.
예.
대신에 이것 몇 개는 해주세요. 이렇게 아마 거래를 하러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정 정도 딜을, 근데 거래하기는 좀 많지 않을까?
많으니까 거래를 하는 거죠.
많으니까.
네, 적은데 뭐더러 거래를 해요?
예. 그러니까 원세훈도 그 국정도 보니까 원세훈 죽이고 우리 좀 봐줘라. 이 정도까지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왜 검찰에서 plea bargaining을 미국의 경우는 하면은 보통 다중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plea bargaining을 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그 카드를 들고 가서,
당연하죠.
협박 카드는 아니고 읍소 카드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화합형, 거래형, 그다음에 조정형 정치인이에요.
예. 원내대표 예상은 누구를 하세요?
<laughs> 뭐 당연히 친홍 쪽이겠죠.
간단하게. 친홍. 지금,
그러니까 뭐 지금 친박 쪽이라든가 중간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힘들 거예요.
예.
지금 그 껍데기를 또는 그 탈을 벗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못 들어 다시 도로 친박당이나 어정쩡한 당이 되겠어요.
요즘 공격하지 않고 입을 조용히 다물고 있는 건 누구죠? 이용주 의원인가요?
이주영 의원도 친박이죠.
이주영 의원. 예.
왜냐하면 그 부인이 그 육이오사 때 이 수술을 했던 간호사였어요.
아, 예.
그래서 또 친박으로서 굉장히 떴었죠.
아, 알겠습니다.
다 친박이에요. 네. 이제 그 친박 청산이 이제 시작됐다. 근데 이것이 자의적 청산이냐 타의적 청산이냐.
예.
그래서 이제 친박의 문제를 한번 우리가 깊이 있게 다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참 유감스러운 게 지금의 이 보수가 씨를 말릴 정도로 괴멸이 된 거는 친박의 몫이 박근혜 전 대통령만큼 큽니다. 근데 이제 보수가 친박이라는 하나의 참 태어나서는 안 될, 그 정치인들을 또 그 파벌을 어떻게 보면은 적어도 보수 내부에서 스스로에 의해서 자정, 자체 청산을 했어야 됐어요. 근데 이거는 이 문재인 정부의 적폐 청산이라는 이름 아래서 특활비를 먹었다, 뭐 사용을 했다 이런 아주 구질구질한 측면에 있어서 아주 지저분하고 더러운 타의적인 강제적인 적폐가 되어서 청산을 당한다는 게 보수의 한 사람으로서 참 저는 가슴이 아프고 비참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까지 됐나 하는 자성도 하게 됩니다.
진짜 구질구질해요. 정말 이 보수를 바라보면서 아주 건전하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분들이 보수의 박수를 보내면서 자기도 스스로 보수를 가치를 지키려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이 보수를 보면 그냥 열심히 산 사람, 세금도 열심히 내고 정치인은 박근혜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이 야당 쪽에도 있었어요.
예.
그 당시에 야당.
음.
모 국회의원을 보면 얼굴 참 대단하게 좋죠.
음.
정말 그 현숙하고 다정하고 이렇지만은 그 사람도 정말 컨텐츠가 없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부정부패에 연루가 됐고 똑같은 길을 갔던 모 정치인이 있었죠.
음. 음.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굉장히 비슷한 과인데요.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런 것을 매우 용의주도하게 관리를 했어요.
음.
그 사람들에게 그렇죠.
아, 자기의 무능력을 관리했어요?
절대로 초반에는 레이저도 쏘지 않았고요.
오. 음.
그다음에 어떤 사람에게 너는 나에게 맹목적인 충성을 다해야 된다 이런 신호도 주지 않았어요.
음.
굉장히 불쌍하게 보였어요.
음.
그 아련하고 약하고 나약하게. 그러니까 또 이제 TK 지역의 남성 국회의원들이나 정치 지망생들은 내가 막 저 여자 지켜줘야지 않으면 누가 안 지켜주노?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웃어도 슬퍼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이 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TK 지역에 있는 분들은 보기만 해도 눈물이 그냥 또르르 난다 이런 이제 굉장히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모양새를 했죠.
음. 눈물이 난다.
그러면서 TK 정치인들은 자기의 지역 기반이 아니면은 수도권에서는 절대로 당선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예. 음.
전국적 옷도 이렇게 깔끔하게 우리 봉도사처럼 늘 단정하게 차려입고 다니는 사람, 응?
예. 어허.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네.
예, 어허.
그리고 또 돈도 굉장히 좋아해서 돈도 많은 우리 봉도사 같은 분이 사실 보수예요.
MI 보수? <laughs>
그러니까 이 봉도사는 이 입만 진보지 아주 완벽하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는 보수의 모양새를 하고 있다고 봐도 옳은 말이죠.
예. 예. 그거야 뭐.
네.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이 정말 친박해 보면서 요즘 특활비 보면서 그런 얘기들을 해요.
<laughs> 네.
어디 가서 보수한 얘기 못 한다고.
진짜 이 보수는 진짜 이 보수의 경우에는 뭐 부패로 망한다는 옛날 말이 있긴 있지만 보통 그 정치권에 있지 않은 보수들은 참 돈 문제 깨끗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예.
왜? 자기가 피땀 흘려서 세금 내고 돈을 번 사람이기 때문에 돈의 가치를 알고 남한테 이렇게 돈을 뭐 함부로 빌리지도 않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열심히 해서. 예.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참 저도 이게 어디까지 갈 건가, 막장이 어딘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최근에 원세훈 우리 그 2부 3부에서도 다룬데 원세훈 그 스탠퍼드 대학에 200만 불 보내놓은 거.
네. 그래서 그것도 아마 좀 더 이제 따져보긴 해야 되는데 이
사실을 밝혀주면 그 경악할 일 아니에요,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특활비 그 이상이겠죠. 지명도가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품앗이를 해준 거예요. 철저하게.
아, 정말 공생관계네요.
그러다가 이제 이런 공생관계에다가 품앗이를 해준 거죠. 정말 칭찬할 게 없지만은 서로 칭찬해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아까 왔던 정봉주와 뭐 친구들이라든가 뭐 이런 전에 저한테 비슷한 얘기 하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그런 <laughs> 애정적 디스예요.
왜 디스를 하세요, 벼랑을? <laughs>
그래서 이런 관계 속에서 서로의 이 키자랑을 나도 키가 작고요.
예.
그대도 키가 작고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TK라는 지역 기반과 그다음에 왕족이나 다름없는 박근혜라는 자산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서로가 말하자면은 단점을 보완해 가면서 공생과 품앗이를 해서 굉장한 선거의 위력을 발휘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관계 속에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점점 더 공고하고 야무지고 단단한 권력 기반을 구성하게 된 거죠. 그렇게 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눈빛도 날카로워졌고 처음엔 안 그랬어요.
아, 처음엔 안 그랬었어요?
그리고 태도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오만해졌고 또 TK의 이제 친박들을 자칭하는 의원들은 나중에 내가 골박이다, 내가 원박이다, 뭐 이렇게 가면서 그 충성도라는 것이 그렇죠.
오. 죽박도 있었어요, 죽박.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충성한다는 그렇게 하면서 그 상상 이상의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친박의 몰락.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박근혜와 친박의 공생관계 서로 필요해서 지금까지 온 거 아니에요.
철저하게 필요했고 정말 악어와 악어새의 관계죠.
예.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 친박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 능력이 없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지는 있고 능력은 없다는, 또는 지역 기반은 있고 전국적인 진영을 초월한 지지를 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예. 아. 예.
박근혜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정치적인 모양새라든가 정치적인 감성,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는 저는 매우 뛰어난 정치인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리고 맨 처음에 이제 제가 같이 일을 하기 시작했을 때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절대로 어디 가서 물론 아는 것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나중에야 알았지만 근데 굉장히 겸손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아는 체를 하지 않고 늘 이제 고개를 끄덕이면서 사람의 말을 듣고 가끔 가다가 깨는 질문하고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어떤 신호로 보였냐면은 이른바 이제 나중에 골수 친박 내지는 친박 언저리가 된 사람들로 하여금 저 여자는 내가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는 여자다.
어. 아.
나의 그 꼭두각시, 나의 인형이 되어줄 여자다.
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이런